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반 채팅으로 그룹 만들기, 채팅방 서랍에서 사진, 동영상 관리, 톡 게시판에서의 관리, 대화 상대의 추가 초대, 스마트폰의 저장 공간 확보, 사진 묶어 보내기, 해시태그의 활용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생활에서 많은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카카오톡이 있는 창에서 카카오톡을 접속합니다. 아래 두 번째의 채팅창을 클릭합니다. 위의 두 번째 말풍선 창을 클릭합니다. 열린 창에서 비밀 채팅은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들어갈 수 있는 방이고, 오픈 채팅은 불특정 다수를 위한 채팅방입니다. 오늘은 일반 채팅을 누르도록 합니다. 대화 상대 초대장이 뜨면 검색을 하여 초대하거나 나열되어 있는 친구 목록에서 초대하고 싶은 사람들을 체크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초대가 끝났으면 그룹 채팅방 정보 설정하기를 누릅니다. 채팅방 이름을 넣고 확인을 누릅니다. 프로필 사진 등록은 앨범에서 찾거나 실시간 사진 촬영을 하거나 카카오 프렌즈에 들어가서 이모티콘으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채팅방 서랍방에서는 사진, 동영상, 톡 게시판, 대화 상대를 초대하는 것에 대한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곳은 채팅방에서 오고 간 사진, 동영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톡 게시판에서는 그룹의 대화 상대에게 공지사항을 알려주는 곳이며 그룹원들의 의견을 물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룹원의 의견을 묻는 공지사항의 한 예입니다. 그룹원이 추가될 때는 여기서 대화 상대의 명단을 보고 없으면 대화 상대 목록에서 검색하여 초대하면 추가되면서 카톡이 같이 전해집니다. 아래의 알림 버튼을 클릭하여 알림 소리를 지정해 주세요. 스마트폰 채팅방에는 무수히 많은 대화 내용과 사진, 동영상 및 음성이 기억되므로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저장 공간을 확보하는 임시 대처법이 있습니다. 먼저 채팅창으로 가서 오른쪽 상단 줄 세 개의 더보기 창을 클릭합니다. 다음 채팅방 서랍창의 아래쪽 설정키를 클릭합니다. 채팅방 관리의 대화 내용 모두 삭제를 클릭하면 삭제 여부를 묻는 문답 박스가 나옵니다. 이때 확인키를 누르면 전체 파일이 모두 삭제됩니다. 아래쪽의 채팅방 용량 관리에서는 사진 파일, 동영상 파일, 음성 파일을 구분하여 각각 삭제할 수 있습니다. 톡 게시판에서 공지사항을 작성하려면 상단 우측의 연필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먼저 그룹 회원에게 알릴 상세한 문안을 작성하고 완료를 누릅니다. 이모티콘, 클립보드, 동영상, 파일 탐색, 투표 아이콘입니다. 이 같은 아이콘으로 그룹원에게 알릴 필요가 있는 자료를 공지사항에 올려줍니다. 다음 화면은 투표 제목, 선택 항목 입력과 복수 투표 여부, 투표 마감일을 지정해주면 프로그램이 한치의 오차 없이 진행하며 다 작성되면 완료를 눌러줍니다. 상단 우측 점 세 개의 더보기를 클릭합니다.
현재 채팅방에 공유하기, 공지 내리기, 수정하기, 삭제하기, 투표 현황 카카오톡으로 사진 보낼 일이 많습니다. 여러 장의 사진을 한 번에 아주 간단하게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대일 또는 단체방 대화창을 엽니다. 채팅창 앞의 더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앨범을 클릭합니다. 왼쪽 하단부에 있는 전체를 클릭해 주시고 사진을 선택하면 노란색 번호가 매겨지며 그 순서에 따라 전송이 됩니다. 최대 삼십 장까지 묶어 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진 선택과 사진 묶어 보내기 체크 확인 후 아래의 사진 묶어 보내기를 눌러주시면 사진 여러 장이 하나의 말풍선으로 묶여 보내진 것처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장씩 보내면 알림 소리나 진동 때문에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만 한 묶음으로 보내므로 아주 편리해졌습니다. 채팅창의 가장 오른쪽에 있는 해시태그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검색하면 아주 편리합니다. 해시태그가 채팅창에 나타나면은 채팅창 위에 오늘의 주요 관심사항이 나타납니다. 요즘 코로나가 상당히 창궐하기 때문에 코로나 현황을 눌러보겠습니다. 오늘의 코로나 현황에 대한 전국적인 통계와 관련 검색어, 통합 웹, 동영상, 뉴스 등을 알려줍니다. 해시태그 뒤에 사다리를 입력하니 사다리 게임이 나왔습니다. 사다리 게임을 선택하면은 이미 그룹에 등록된 사람의 수만큼 난수를 발생하여 공정한 게임을 하도록 합니다. 해시태그에 이순신을 입력하니 이순신에 관련되는 검색어, 이미지, 역사인물, 통합 웹 등을 통해서 위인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알 수 있도록 해줍니다. 계산기를 입력하니 편리한 계산을 할 수 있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동영상을 시청하시느라, 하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급격히 발전하는 지식산업사회의 변화에 적응하려는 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